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2023년을 이제 은혜로 매듭짓고 또 2024년을 소망으로 나아가는 우리 송구영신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까지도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뒤좌로 좀 인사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하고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먼저 송구 예배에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전해주실 말씀의 제목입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얍복강가에서 야곱의 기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곳 얍복강이 유명한 것은 그곳의 경치가 아주 특별해서 유명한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서 야곱이라고 하는 한 인생이 이스라엘로 변화된 위대한 변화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얍복강이 유명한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이름도 바뀌고 그의 신앙도 바뀌고 그의 인생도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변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 해의 마지막 날, 저는 야곱이라는 인물을 생각하며 한 해를 마감하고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 생각해보며 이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며칠 전 제가 중예배실에서 새벽 예배 드리는데 참 이상한 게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것은 새롭게 리모델링된 저 중예배실에 그동안 사용되었던 오래된 헌금단과 헌금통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새 거였는데 저거는 오래된 것이라 참 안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좀 사진해 보시기 어떠셨나요? 제 눈에 다 새 거였는데 저게 옛날 그대로 있는 모습이 자꾸 눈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야, 정말 안 어울리네. 문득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 한 해를 매듭짓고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의 모습과 오버랩 이렇게 겹쳐져서 제게 보여졌습니다. 이제 새해가 되는데 우리는 여전히 야곱의 삶에 머무르며 새해를 맞이하려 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냥 내가 시간 지나면 그냥 좀만 지나면 새해가 되겠지라고 하는 이런 마음으로 혹 있지는 않으신지요.
다른 말로 하면 변화되지 않고 옛사람 그대로 새해를 맞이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새로 리모델링된 중예배실에 어울리지 않는 저 헌금함처럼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안 어울리는 옛사람의 모습으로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지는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것에 대한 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옛사람인 야곱을 정리하고 새 사람인 이스라엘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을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외삼촌이 있는 그 집에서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그런데 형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야곱은 20년 전 장자권과 축복기도를 가로채고 도망했기에 형 에서와의 만남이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형 에서를 피할 방법이 야곱에게 현재 없다는 것입니다. 20년 전에는 혼자여서 숨기도 하였고 또 도망하기도 쉬웠지만 지금은 결혼하고 자기에게 딸린 사람들이 많고 살림도 많아져서 숨을 수도 없고 도망할 수도 없습니다. 이제 앞에 있는 얍복강만 건너면 형 에서를 만나야 됩니다. 그런데 무서워서 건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사람들과 살림을 두 떼로 나눕니다. 그리고 어떻게든지 하나는 좀 남겨볼까 하는 생각으로 자기의 잔머리를 또 써봅니다. 그리고 홀로 남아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는요, 밤새 진행됩니다. 밤이 새서 날이 새는 그 순간까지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기도가 얼마나 간절하고 격렬했는지 씨름이라고 하는 표현까지 쓸 만큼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을 합니다. 그 기도는요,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 장애를 입는 그 순간까지 죽기 살기로 하는 기도였습니다. 야곱 평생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해 본 적은 처음입니다. 그동안 야곱이 간절하지 않았던 것은 야곱이 하나님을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야곱은 야곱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있었지만 그의 인생에 그동안 간절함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이제껏 모든 것을 자기 힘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하게는 그의 머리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의 자기의 방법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동안은 자기의 힘으로 살았어요. 내 힘으로 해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오늘 야곱이 이 얍복강 앞에서 자기의 힘으로 해볼 수 없는 상황에 맞닥뜨렸습니다. 내가 어쩌지 못하는 이 간절함을 가지고 이 환도뼈가 위골될 때까지 기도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에서라고 하는 문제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돕는 분 정도로 생각했던 야곱에게 이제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 지금 도와주세요. 이 깊은 기도가 결국 그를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처음에 야곱은요, 에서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기도를 시작했는데요, 영적인 눈이 열리는 순간 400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 형 에서가 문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 문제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 깨닫게 됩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이렇게 묵상하면서 야곱과 하나님의 대화가 이 부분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저에게 야곱과 하나님의 대화가 마치 이렇게 속삭이듯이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해석이 되어서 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아, 너 에서 때문에 이렇게 간절하니? 그만하자. 내가 에서 문제를 해결해 줄게. 나 좀 놔줘. 그렇게 하니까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저도 처음에는 에서가 가장 큰 문제인 줄 알고 기도를 시작했는데 기도하다 보니 에서가 문제가 아니라 제 자신이 더 큰 문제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하시지 않으면 이 손을 절대로 놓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세요. 야곱이 지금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 사기꾼이라는 뜻을 가진 야곱, 그는 그 이름대로 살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자기가 야곱으로 살아야 되는 줄, 그동안 살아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이, 뭐 어때? 야곱으로 살면 되지. 그는 그렇게 자신의 삶에 담겨진 하나님의 섭리를 외면했습니다. 사실 야곱이 잉태된 순간부터 하나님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엄마로부터 매일 영적인 이야기를 듣고 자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찾아다니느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에는 관심을 갖지 않고 늘 살았습니다. 늘 자기 힘으로, 무언가 자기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애썼던 야곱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여러 방법을 사용하셔서 인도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야곱이 결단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붙드시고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오늘 드디어 야곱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라고 간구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봅니다. 자, 그리고 나서 27절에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왜 물으셨을까요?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으셨을까요? 이 대답은요, 내가 지금까지 야곱으로 살아왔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제가 그동안 야곱으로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히브리어 언어의 고백을 한국말로 말하면, 하나님, 저는 사기꾼입니다. 저는 속이는 자입니다. 저는 빼앗는 자입니다. 하나님, 그동안 제가 속이는 사람, 사기꾼 같은 놈으로 살아왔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즉 야곱은 지금까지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살아왔음을 하나님께 이 시간 고백하는 겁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아니어도 되는 삶을 살아왔다고 고백합니다. 자, 2023년을 살고 있는 지금 우리 안에도 속이는 자, 사기꾼, 인간적으로 사는 자 같은 그 모습이 우리 안에 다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떤 순간에 칭찬은 많이 받고 헌신은 조금만 하고 싶은 내 안에 야곱이 가득 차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으시면 내가 야곱이라고 고백을 해야 되는데, 예, 제가 사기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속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내 힘으로 살아왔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야곱인 것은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께 맨날 힘든 문제만 쭉 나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사기꾼이라고 고백하는 야곱에게 본문 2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속이는 자, 인간적으로 사는 자의 그 야곱에서 하나님께서 싸우신다, 하나님께서 지배하신다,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시고 싶은 복은 야곱이라고 하는 그 삶에서 이스라엘의 삶으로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름만 바꿔주시는 것이 아니라 인생 자체가 야곱이라고 하는 그 속이는 사람, 사기꾼 같은 사람, 내 힘으로 살았던 그 인생에서 이스라엘의 인생으로, 하나님을 붙들며 사는 인생, 하나님과 겨루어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바꾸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야곱의 영혼이 이스라엘의 영혼으로 근본적으로 바뀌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이제 우리의 삶으로 끌어와 보겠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는 야곱으로 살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은 아직도 자기가 누구인지, 누구여야 하는지, 무엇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몰라서 그러는 것입니다. 내가 변한다는 것은 단순히 착해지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자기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여야 하는지, 무엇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야곱으로 살지 않고 옛사람으로 살지 않고 새사람 이스라엘로 살기를 결단하는 자리가 오늘 송구영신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형인 에서가 자기를 죽일 것 같아서 기도를 시작했지만 기도를 시작하고 기도를 계속하다 보니까 진짜 문제는 형 에서가 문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그는 기도하다가 새 사람 이스라엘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이스라엘로 변했는데 에서는 아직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야곱은 변했는데요, 에서가 변하지 않았어요. 에서는 여전히 400명의 용병을 거느리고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로 변한 야곱은요, 주저함 없이 얍복강을 건너서 에서를 만나러 갑니다. 환도뼈가 위골되었습니다. 장애를 입었습니다. 쩔뚝 쩔뚝대면서 이스라엘로 변한 야곱은 그런데 에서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지난밤까지는 너무나 두려워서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 하나도 안 두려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그는 야곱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즉 속이는 자, 빼앗는 자, 사기꾼, 인간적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자, 하나님께서 지배하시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살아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눈에 보이는 환경은 변한 것이 없고 그대로인데 야곱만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고 나보니 상황과 처지와 형편을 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모든 것이 다 똑같았어요. 그런데 그의 영적인 눈이 바뀌었습니다. 야곱일 때는 죽을 것만 같았던 절망적인 상황이 이스라엘이 되고 나보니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담겨있는 형의 얼굴이 하나님 얼굴처럼 보이는 놀라운 일들이 보이게 됩니다. 자, 창세기 33장 10절 하반절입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누구의 얼굴 본 것 같다고요? 하나님의 얼굴을 봤대요. 저 같으면은 야곱이었을 때는요, 정말 무서운 무서운 얼굴입니다. 저 형 때문에 두려워서 떨어서 간절히 기도했는데요, 지금 형 에서를 보면서 형의 얼굴이 하나님 얼굴 같대요. 여러분, 이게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할 때만 이루어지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2023년을 보내고 이제 2024년 새해를 맞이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새해를 야곱으로 사시겠습니까? 이스라엘로 사시겠습니까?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이스라엘로 사시겠습니까? 2024년 새해 수많은 에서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다가올 것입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때로는 질병으로, 때로는 속썩이는 가족의 모습으로, 때로는 미운 사람의 모습으로, 때로는 서운한 사람의 모습으로 몰려올 것입니다. 이 에서들 앞에서 우리는 에서만을 없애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이제 이스라엘로 새 사람으로 제가 살겠습니다라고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속이는 자, 빼앗는 자, 사기꾼, 인간적으로 사는 자인 야곱의 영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자, 하나님께서 지배하시는 자인 이스라엘의 영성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새해가 시작됩니다. 이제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되어 2024년 새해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문제들이 마치 하나님의 얼굴로 보이면서 야, 하나님과 동행하니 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네라고 생각하며 여러분의 삶의 모든 상황을, 여러분의 상황 속에 다가오는 모든 애설을 능히 이겨내며 하나님과 승리하는 멋진 한 해가 펼쳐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